후쿠오카에 오면 또 들려봐야 되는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에 왔는데요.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많이 먹게 생겼는데? <laughs> 여기? 포장마차인데 약간 포장마차스럽지 않네. 붓기나 이런 게. 대박인데? 명란 그대로 통으로 있는데? 포장마차가 포장마차 메뉴겠거니 하고 왔거든요, 사실은. 와, 나카스 기대 일도 안 하고 온 곳인데 이 집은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쭈님들. 마리아주예요. 이번 주 금요일이 어린이날 휴일이더라고요. 쭈님들도 여행 계획 많으실 텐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후쿠오카 삼 탄, 가까워서 더 좋은 일본의 후쿠오카 영상이에요. 이곳은 후쿠오카의 명소처럼 자리 잡은 바로 포장마차 거리인데요. 나카스 강을 따라 줄줄이 이어진 포장마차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후쿠오카 텐진에 위치한 나카스 포장마차촌을 소개할게요. 저도 후쿠오카는 이번 여행이 처음 방문이라 여기저기 검색을 하다 알게 된 곳인데요. 제가 또 포장마차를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. 쭉 둘러보니 집집마다 아주 특별한 메뉴가 있는 건 아니었고 대부분 라멘이나 꼬치류, 오뎅탕 같은 비슷한 메뉴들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특별한 메뉴를 파는 곳을 발견했어요. 바로바로 덴푸라를 만들어주는 곳이었는데요. 덴푸라가 보통 일본에서도 고급 요리로 취급되는 요리인데 포장마차 거리에 덴푸라 집이 있어서 신기하면서도 반가웠어요. 나카스 포장마차촌의 영업시간은 보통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시작이고 새벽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해요. 정규 휴일은 따로 없고 모든 매장은 현금 결제만 된다고 하네요. 오늘은 나카스 포장마차촌에서 만난 덴푸라집을 소개할게요.
안녕하세요, 마리아주입니다. 오늘은 후쿠오카에 오면 또 들려봐야 되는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에 왔는데요. 와, 이렇게 저 멀리서 쭈루루 강 따라서 포장마차가 있어요. 벚꽃 있고 강 있고. 근데 보니까 초입에는 지금 라멘 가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여기 덴푸라 집을 찾았습니다. 포장마차 기운 또 한번 느끼고 가야지. 오늘은 그러면 나카스 포장마차 소개할게요. 빵! 한국어로 된 메뉴판 다 있어서 한국 사람 되게 많이 온다 보다. <laughs> 피부가 매끈매끈, 콜라겐 함유로 인기가 좋대. 뭐가? <laughs> 뭐, 뭐, 어떤 게? 그릴도 있다고 했는데? 꼬치구이랑 <gasps> 어? 맛있겠는데 여기? 메뉴가 좀 좋은데? Excuse me, do you have a drink menu?
あ、ドリンクメニュー。
Yeah.
Okay. Beer, ハイボール、焼酎、ワイン、ハイボールは。
Highball one and 치바사 꼬치.
이 덴푸라가 또 일본에서 좀 고급 스킬이 필요한 고급 요리에 좀 속하거든요. 포장마차에서 덴푸라가 나온다고 하니까 신기하네요. 확실히 일본이 일본이네. 하이볼. 짠. 음. 어? 여기는 약간 단맛 있고 약간 진저 이런 거 향 있는 거 안 쓰고 깨끗한 거 쓰나 보다. 그 위스키 향이 굉장히 많이 나네. 음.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많이 먹게 생겼는데? <laughs> 여기? 맛있겠는데? 왠지 뭔가 장인 같은 포스가 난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이렇게 주방을 볼 수가 있어요, 지금. 아, thank you. 꼬치구이 나왔어요. 자, 저는 꼬치 네 개 이게 세트로 된 거 시켰고요. 오징어 다리랑 그 모래주머니, 그리고 명란 고기말이라고 하네요. 이게 삼겹. 어, 다양하게 나오네. 포장마차인데 약간 포장마차스럽지 않네. 굽기나 이런 게. 음, 맛있다. 식당에서 먹는 것 같아. 음, 간도 너무 좋아. 딴 거 시켜야겠다. 예, asparagus and anago and shrimp and mentaiko.
Shrimp. 明太子ね。ミョンガン。
Yeah, thank you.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금방 깜짝 놀랐어요.
穴子は、ち ょっと待って。
기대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. 간을 되게 잘했구나. 살짝만 익혀가지고 약간 아삭아삭 이런 식감이 있어요. 왜 일본은 닭이 맛있지? 희한해. 이거는 명란을 안에 넣어가지고 고기로 말았다고 하는데 먹어볼게요. 후쿠오카 또 명란이 유명하니까 명란으로 된 요리들이 있네요. 음, 대박인데? 한 입 딱 씹자마자 그 시소향이 은은하게 향긋하게 나요. 근데 명란은 약간 오독오독 식감만 있고 고기랑 시소가 이렇게 또 찰떡궁합 잘 어울리네. 음, 삼겹처럼 기름이 되게 많은 부분으로 감쌌는데 그 기름의 고소함이랑 시소향이랑 맨 끝에 느껴지는 그 명란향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 나중에 약간 이거 비슷한 거 한번 해봐야겠네요. 시소에다가 명란 올리고 삼겹으로 감싸가지고 집에서 한번 구워봐야겠네요. Thank you. 어? 잘 구운 것 같은데 공기도 들어가 있게? 어머, 어머나? 소금은 좀 뿌려서 나오는 것 같고요.
와, 얼마지? 팔천 원. 싸진 않지만 그래도 덴푸라 집 가서 이렇게 코스로 몇만 원씩 주고 하나씩 튀겨주잖아요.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여럿이서 덴푸라 먹고 싶을 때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튀김옷이 굉장히 얇게 맛있거든요, 지금. 이거는 지금 명란, 명란 덴푸라. 여기도 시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어, 튀김 잘 튀기시네. 음. 안에 보여요? 명란이 그대로 통으로 있는데? 긁어서 명란을 감쌌나 봐요. 명란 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이 메뉴 꼭 먹어야 된다. 음. 근데 명란이 엄청 많이 들어가서 되게 짭조름해요. 술이 확 땡기는 맛이에요. 헉, 난 너무 좋은데? 와, 나카스 기대 일도 안 하고 온 곳인데 포장마차가 포장마차 메뉴겠거니 하고 왔거든요, 사실은. 이 집은 아니에요. Thank you. 어, 아까운데 이거? 놔두고 가기? 여기 새우랑 안 하고 간단하게 먹으려고 왔는데 아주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음? 왜 새우는 퍽퍽하지? 왜? 잘못 튀겼나? 새우는 역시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다 똑같을 수가 없나 봅니다. 아나고는 이렇게 한 번에 나왔네. 통으로. 아나고는 일단 비주얼적으로 맛있게 튀겨진 것 같습니다.
天つゆ来てますか？はい、天つゆお願いします。はい、右お二人さんです。
음. 아나고는 잘 튀겼네. 음. 왜 새우 저렇게 튀겼지? 어, 궁금해요. 아나고는 맛이 담백해가지고 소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このままどうぞ。
제가 소스 안 찍고 있으니까 <laughs> 알려줬어요. 막 이거 소스라고. <laughs>
あ、これ天ぷらソース。
네, I know.
OK?
네.
I know.
저는 그냥 먹는 걸 원래 좋아합니다. 음. 아나고는 소스랑 잘 어울리네. 음. 저는 여기 조금 더 구경하고 갈 텐데 방에 옆에 사쿠라 그 벚꽃 피어가지고 너무너무 좋네요. 봄에 오면 정말 예쁠 것 같고 후쿠오카 오면은 꼭 한 번은 그냥 재미삼아 놀러 올 것 같네요. 금액이 싸진 않아요. 원래 포장마차들은 금액이 싸진 않아요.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후쿠오카 나카스 포장마차촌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쭈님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. 바이.
오! 오! <laughs> 이제 여섯 시 넘어가니까 집집마다 다 줄을 서 있네요. 이렇게 또 오니까 옆에 조그마한 야시장처럼 이렇게 꾸며놨네요. 아, 뭐 이렇게 파나 보다. 칼, 과일, 저기서는 뭐 노래도 부르는 것 같고. 여튼 재미있는 나카스 거리였습니다. 엄청 기대하고 오시면 좀 안 될 것 같고 그냥 기대를 풀고 저처럼 <laughs> 편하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.